바보 같을 것 같아.
好像在那边上车的啦。大家好，我是팡C，今天跟朋友们一起去陽明山。哦呦，已经排队非常长了。
对。
小油坑啊，108。
啊，我要拿。
先等一下排队。
와, 사람 진짜 많다.
나 여기 다 메고 여기 다 메고.
아니, 1시간 동안 메고 갈 거라고?
아니야, 20분.
20분? 어.
오케이, 要出发了。
야, 그러면 我感觉是那个什么诸葛亮的旁边的，你知道航空嘛？
哦，뜨거.
不知道做人不做。
아 웃겨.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하 뜨거 뜨거 하 뜨거 뜨거 하. 아, 이게 뭐, 아, 됐어요. 저.
오늘 유황이 유난히 더 팔팔 끓는 것 같은데. 와,
와, 유황 죽이네.
냄새. 씨.
어우, 냄새, 스멜.
진짜 난다. 유황 냄새 엄청 진하게 나네.
와. 야, 대박.
유황이 팔팔 끓네.
와, 유황에서 나는 소리네?
진짜 여기 펄펄 끓어서 나오는 소리.
대박.
자, 이쪽으로 보세요. 사진 찍어드리겠습니다.
<laughs> 바보 같지?
다음 일정으로.
안 찍어줄까, 둘이?
자,
둘이 찍어줄게. 아니, 너 찍어주려고. 우리 상관 안 해. 난 남자니까. 난 남자니까 그런 거 개의치 않아.
우리 빨리 올라갑시다.
알았어.
你们两个不要一起拍啊。
아, 先上去啦。
용해.
나 괜찮아.
야, 너 유니 좀 바꾸자. 내 유니 볼 때마다 이거 마음이 아파. 아, 대박. 냄새, 이거 냄새 보소. 아, 이 썩은 달걀 냄새.
여기 거의 몇 년 만에 와보냐? 난.
나는 처음 와.
아, 진짜?
나는 처음 와, 여기.
나 여기 거의 한 4년 만에?
진짜?
4년, 5년 만에?
나는 7년 대만 생활 중에 여기 오늘 처음 오는 거야.
영광이네. 같이 오네.
찐.
大家好，我是胖西，今天来陽明山。자，我们一起走吧，一起走吧。
好干哦，<laughs> 好干。
哦，
긴장하지 마. 편하게.
儿小台北。
台北。
Go go go！ 아, 풍경이 너무 좋다.
你们不是说我们今天来这边散步吗？
不是啊，就算爬山呢。
살려줘.
살살 가자. 숨차.
용이 기다리다가 용이 가방을 바꿔줄까?
가지고 날씨가 안 좋게 보이는 거 봐.
응.
와, 여기 진짜 예쁘다.
아직 안 끝난 거 아니야? 이거 정상 아니었어? 끝난 게 끝난 게 아닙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好了，我们差不多。
对，很多人都用这个，他行走的轨迹。
여기 지금 산이 높아서 지금 나무가 한 그루도 없습니다.
진짜 나무가 한 그루 없네.
수목 한계선보다 위에 있어가지고 이런 풀밖에 안 자라요. 갈대가.
와, 박사. 이 박사.
아니, 등산 자주 하다 보면은 한국 산에 올라가다 보면 이제 표지판이 있어. 여기부터 수목 한계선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소백산 꼭대기 올라가면은 다 뭐 풀밖에 없어.
나 물 좀 줘.
아, 快乐啦。
와, 나 계단 너무 싫어.
어쩔 수 없어. 조절하면서 해, 조절하면서. 너무 빨리 올라오지 말고.
이게 괜찮아?
괜찮지.
난 안 괜찮아. 이거 되게 뜨겁겠지? 만지면?
저기 대둔산에 가면은 말두인이랑 그 독진애가 있어요.
마두이는 누구야?
마토란이라고. 아, 예전에 거생할 때 그런 거 많이 잡았는데. 자, 다 왔습니다.
예.
다시 올라갑니다. 다 왔어. 다 왔어.
나도 이런 옷 사야 되는데.
이거 등산복이야, 등산복 이거.
산에 가면.
고!
이거는 그냥 운동복. 시시 발한.
이런 거, 이런 거.
이거 아까 그거 아니야? 150원짜리.
이거? 아니야, 나 안에 옷.
아, 그냥 옷이야?
안에 옷이 150만 원짜리라고?
아니, 그 袖套 50원, 150원짜리가 비쌌다고 하고.
아이, 그럴 리가요.
이름 뭐였더라?
이건 진짜 안개가 아니고 구름이다, 구름. 가자.
应该就是走在零线上。
到了。
지금 밑에 구름 다 걷힌다.
对呀，我刚走路走 seven 到8。
와, 저 할아버지 봐.
因为我们一直下去，好像时间比较快一点。
对呀，归心似箭。
哎呀，
아니, 이쪽으로 올라가면 더 힘들 수도 있어. 여기 더 길어.
楼梯非常多啊。
对呀，哪有这一整个都是楼梯，好不好？我才不相信哪里没有楼梯。
刚刚那个亭子吧。
七星山就是楼梯，
哎，那边是擎天岗对不对？
是吗？好像是吧，
有没有牛啊？
你最好看得到啦。
有牛粪就是驚天崗。
我看不到牛粪啊。
哇哦！台北。这边这个台北啊。有。
동시야, 뒤를 봐야 돼. 진짜 장난 아니야.
우와, 머리야. 여기까지 오는 거야?
아, stop complaining.
진짜 이쁘다. 물론 이제 관광객들이 오기는 좀 힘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 등산 코스를 하루 잡으면 괜찮을 것 같아.
등산 코스 하루로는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원따다.
어, 진짜네. 바다도 있고.
저기 링커도 보이네.
향산
그냥 개소리 해본 거야. 아, 집에 가고 싶다.
A 了一下。
요시. 어이, 어이.
상상해.
이거 올라가야 되고.
머리.
올라가서 暂时休息一下.
프린스라 콜라보레이션 그런 거 나왔거든.
어, 알아.
그래서 보러 그거 한번 봐달라고 하는데 없대.
어.
괜찮은 되게 조그만한 시골나 봐. 그래서 없대.
귀찮아서.
아니면 여기서 내려갈래 그냥?
아니야, 가는 데 없대.
간이 없다고?
왜?
징징깡깡 그냥 가자. 여기 얼마 안 걸릴 것 같은데 여기까지.
걸어서?
음,
그래. 어제 원래 여기까지 가려고 했잖아.
걸어서 얼마나
그럼 여기 보자.
1.8公里.
对啊，1.8 公里。
50 分钟。
No! 走吧。我们从哪边来的？
那
这里啊，我们在这里啊，
原本
哦，
我们在这里啊。
开始从여기서 시작했다고?
这里。
어.
哦，对，
1.6 그래서 여기까지 온 거야 지금?
우리 1시간
잠깐만. 이거 찍어야지. 잠깐만.
이거 몇 시간이었더라?
没有，我们先从是，
一个小时、2个小时又10分钟，是吗？2个小时10分钟跟50分钟，3个小时呢。
哎呀，对啊，我的行程刚好嘛，对不对？
다시 말해봐. 뭐라고?
3 个小时啊。
是，对啊，
여기서 이렇게까지 오는데 싼 것이 없어.
여기서 여기까지 오는 거 2个小时10 分，这边50 分钟，所以是3个小时。
여기 2 个10 分，这边50 分，但是我们比较快一点呢，其实。
好，走吧。그래.
哎，Go！
他长得好厌世哦， <laughs>
就是不喜欢
아니
眼神死。
爬山的，对。
이쪽으로 가는 거 맞아? 야, 산복이 들고 내려가는 거지.
嗯，好像是往哪？
여긴가?
其实不晓得。
我不确定。
Yes，刚好有去擎天岗的接驳车。嗨，
일로 가 상관없어. 둘 다 상관없어. 가고 싶으면 가도 돼. 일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가고 싶은 대로.
저기 뭐 일로 와.
드디어 형 목적지로 왔네.
왕.
오늘 거리는 멀었지만.
난 원래 이런 느낌은 생각하고 가고.
아니 근데 아까 만약에 버스 길로 가면은 50분도 안 걸린 것 같은데.
나 아까 근데 잠깐 앉았는데 다 불나가지고.
<laughs> 힘들긴 했지. 아니면 버스 길이라서 그런 건가?
그렇지. 이거 보면은 이제 밑에 그 띠아오치아오 있거든.
아, 그쪽으로 가야 돼?
그쪽으로 해가지고 올라오면은 돼.
기억난다, 여기 왔을 때 예전에.
여기는 가끔씩 그냥 산책 삼아 올 때도 있었잖아. 문화대 있을 때.
그렇지.
언니가 빨빨 해.
왔었어?
난 왔었지.
빨리빨리 해야 돼.
어?
강아지.
어.
깜짝이야. 딱 여기야. 여기 왔었는데 그렇게 많이 걸을지 생각도 못했다.
내가 오늘 등산한다 그랬잖아. 그렇게 원래 이렇게 평화롭게 해야 되는데 오늘은 근데 등산이 목적이었어. 우리는.
나는 이게 목적이었는데 뭘.
목적이 맞지 않았지만 그래도 마지막에 서로 목적은 다 갖췄네.
소다.
와, 내 인생에 처음 擎天岗.
擎天崗.
아, 그래? 我大学学生第一次来擎天岗。
擎天岗. 哎呀，
왜?
对，我们就是那个住校的人嘛，所以当然，对啊，当然会来啊。
太近了就不用。
我以前在复旦念书的时候，也是毕业照片、
이거 소금 아니야?
어, 그런 것 같은데.
毕业拍照的时候也来这里。
짱.
좋지, 擎天岗.
아, 그래도 마지막에 피로는 좀 풀리는 것 같다, 이제.
진짜 擎天岗은 진짜 산책하러 오기 딱이지. 날씨만 좋으면. 근데 문제는 날씨가 항상 좋지 않아서 그래.
여기 비 오면 또 작살나지.
그냥 안 보여. 다 구름이야, 다 구름.
어, 또 비도 옆으로 내리잖아.
진짜 흔하지 않은 기회인데 오늘 운이 좋았어.
음. 그래도 오늘 이렇게 와가지고 같이 보고 좋네. 소 풀 뜯어 먹네. 소 풀 뜯어 먹. 어.
你那么远是怎样？在这里我都很难拍。
天气很好啊。
아까 어떤 소는 자면서 먹고 있어.
<laughs>
好废哦。
우리 아까 봤던 서가 똥 옆에서 잤잖아.
어, 그래, 맞아. 똥 옆에서 자고. 나 맨 처음 죽은 줄 알았어. 똥 옆에서 있길래.
它看起来真的很牛的感觉。牛，
이렇게 먹고 있다.
냠냠.
이거 먹고 있다.
아, 진짜 우리 멀리 오긴 왔다. 저기서부터 해가지고. 음.